안녕하세요. 강세준입니다. 아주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진 분야가 자동차, 특히 슈퍼카나 명품 클래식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Bugatti, Pagani 같은 슈퍼카를 좋아하는 분들이 있고, 또 다른 분들은 Mercedes 300 SL Gullwing 또는 Aston Martin DB5, Rolls Royce 팬텀 4 같은 클래식카를 더 좋아하는 분들이 있죠. 애호가들은 명품 클래식카를 차가 아닌 예술품으로 인정하며 이제는 다시는 만들 수 없는 예술작품으로 생각을 하며 고가로 구입을 하고 또 소장하다가 몇 배 또는 몇십 배의 가격으로 판매를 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생각을 잘 해보면 옛것을 더 가치를 인정하는 추세는 경제적으로 부유한 국가로 갈수록 더한 것 같습니다. 예전 우리나라에서는 고물이라고 하면 싸고 쓸데없는 것이라는 의미가 많았죠. 그래서 고장나거나 오래된 물건을 보고 에이 고물 같네 라고 이야기하고는 했는데, 그 당시 우리나라의 경제 수준은 후진국에 머물러 있을 때였습니다. 유럽이나 미국과 같은 경제적으로 부유한 나라에서는 고물, 즉 빈티지라며 전통이 있고 아주 값비싼 물건이라고 인정을 합니다. 물건이던 사람이던 오래되고 나이가 먹으면 고물이라고 부르면서 무시하던 우리 생각들도 이제는 경제 발전과 문화, 세계화에 의한 지식 확산으로 많이 바뀌어 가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앞으로 우리나라에서 고물은 값 비싸고 좋은 물건이라는 생각이 자리를 잡을 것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외국에서의 이런 클래식 명품 차의 수요는 정말 상상하기 힘들 정도로 큽니다. 매해 여러 곳에서 벌어지는 클래식카 옥션을 보면 60, 70년 된 차들이 복원되어서 100만 불, 200만 불에 판매되는 걸 쉽게 볼 수도 있고요. 누군가의 차고에서 수십 년간 처박혀 있던 완전 망가진 고물차가 복원이 되어 엄청난 가격에 판매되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고물카를 찾기 위해서 방방곡곡을 헤매고 다니는 전문가들도 정말 많답니다. 이들은 이런 차량을 발견해서 정말 헐값에 구입을 한 후 복원 작업을 해서 100만 불 이상에 판매한다면 로또에 맞는 것과 같은 행운이기에 정말 열심히 이런 차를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요. 또한 실제로 아주 많은 미국이나 유럽의 사람들은 집에 오래된 차량을 폐차나 판매를 하지 않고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저희 동네에도 타지도 않으면서 집에 그냥 처박아 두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보관 차량은 자동차세를 내지 않아도 되므로 매년 세금을 낼 걱정도 없고요. 그렇기에 오랜 세월이 지나면 클래식 카라는 명예를 얻게 되고 가격이 엄청 뛰게 됩니다. 이런 오래된 명품 차의 복원에 혁명이라고 해야 할까요? 새로운 유행이 생겨나고 있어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하고 혹시 사업적 아이디어를 제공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어 영상을 올립니다. 이 유행은 다름이 아니고 클래식 카를 EV, 즉 전기 자동차로 복원을 하는 것입니다. 이 사업은 영국과 미국의 기업이 선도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선두주자격의 영국 기업을 보면 Lunaz 디자인과 Everrati라는 두 곳을 꼽을 수 있는데요. Lunaz는 유명 축구선수인 David Beckham도 투자한 회사로 유명하죠. 10%의 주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컴을 포함해 영국의 억만장자 2명도 투자한 회사로 영국의 명차 Aston Martin, 벤틀리, Range Rover 클래식, Rolls Royce, 재규어 같은 클래식 차량을 전기 자동차로 재탄생시키는 작업을 하는 기업입니다. 영화배우 소피아 로렌의 Rolls Royce 팬텀을 전기 자동차로 전환 작업을 통해 새로운 명품을 탄생시켰다는 평가를 받는 기업으로 주식 공개할 필요도 또 하고 싶지도 않다고 이야기할 정도로 억만장자들이 든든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60명 이상의 엔지니어를 보유하고 디자인, 모터 생산 등 필요한 부품과 작업을 모두 자체적으로 해결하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영국 기업은 Everrati라는 기업인데요. 2014년 구글의 네스트란 기업을 32억 불에 판매를 해서 억만장자가 된 맷 라저스가 투자해서 잘 알려진 기업이죠. Everrati는 Lunaz와는 달리 전기차 전환을 위해서 모두 아웃소싱을 통해서 작업을 합니다. 아리아 그룹과 힐튼 앤 모스 같은 차량 복원 기업들과의 협업을 통해 작업을 하며 영국 차만을 대상으로 하는 Lunaz와는 달리 Porsche, Mercedes 벤츠, 포드 GT40, Landrover 등 다양한 명품 차량의 전기 자동차로 전환 작업을 합니다. 미국 시장으로 확대하기 위해서 캘리포니아에도 지사를 설립하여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아주 흥미로운 영국 기업은 웨일즈의 Mercedes 벤츠의 명품 복원 기업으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Hemmels라는 기업입니다. 벤츠만을 작업하는 기업으로 가솔린 엔진 차량의 복원을 통해 엄청나게 비싸게 판매가 되는 복원 제품을 탄생해내는 걸로 유명한데 Mercedes 벤츠 파고다를 전기 자동차로 복원해내는 사업을 추가하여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의 기업을 살펴보면 두 개의 기업이 관심이 갑니다. 첫 번째는 캘리포니아 LA에 위치한 Zero Labs Automotive입니다. 미국인에게 사랑받는 모델인 포드 브롱코와 Landrover 두 가지만을 우선적인 제품으로 선택했는데요. 오프로드용 차량을 전문적으로 전기 차량으로 전환하여 판매를 합니다. 깔끔하고 기술력이 뛰어난 작업으로 아주 훌륭한 제품을 만들어낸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미국 기업은 Moment Motor Company로 Porsche, BMW, Mercedes 벤츠, Landrover, 미니 등 고전 모델을 전기 차량으로 변환 생산하는 기업으로 관심을 끕니다. 이러한 클래식 카를 전기 자동차로 전환하는 것을 두고 사람들의 평가는 나뉩니다. 자동차 엔진은 인간의 심장과도 같은 것인데 이것을 전기 모터로 바꾼다? 그러면 나는 절대로 구매를 하지 않을 것이고 예술품으로서의 classic car value를 하락시키는 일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또 다른 쪽은 복원이 불가능한 엔진을 전기 모터로 대체하고 현대적인 수요를 만족시킬 성능 전환으로 오래된 차량을 전기 자동차로 새롭게 탄생시키는 건 훌륭한 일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기업들의 비즈니스 모델을 보면 크게 봐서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구형 자동차를 소유한 오너들을 위한 컨버전, 즉 전환 서비스로 전환 비용을 받고 작업을 하면 됩니다. 두 번째는 고객을 위해 저가의 클래식 카를 찾아주고 구입을 도와주고 전환 작업을 해주는 것으로 모든 비용은 고객이 부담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기업이 저가의 옛 모델 차량을 구입해서 전환한 후에 판매를 하는 사업 모델로 앞에 두 모델과는 달리 투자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는 차이가 있겠지요. 소비자는 자신이 보유한 차량 유무 또는 구입 가능 여부에 따라 필요한 기업을 선택해 전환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작업을 통해서 오리지널 차량보다 훨씬 뛰어난 주행 능력을 가진 전기 자동차로 재탄생한다는 건 참 매력적인 일이 아닐까요? 아, 그렇게 골치 아픈 일 말고 테슬라 전기 자동차를 사고 말지 라고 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백만장자나 돈이 많은 사람들은 남들과는 다른 뭔가 독특한 자동차를 가지고 싶다는 욕망이 많고 옛 클래식 카는 쉽게 구하기도 어렵고 앞으로 시장에 나오지도 못할 제품이기에 테슬라가 아닌 이런 희귀한 차량을 갖고 싶다는 수요도 아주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인지 모르겠지만 Everrati는 작업에 들어가기 위해서 7개월에서 14개월을 기다려야 하며 Lunaz는 2년 이상을 기다려야 한다고 하니 수요가 엄청 큰 걸 보니 소비자가 많이 원하는 것 같습니다. 가격을 보면 Lunaz의 Landrover는 31만 불, Aston Martin DB6는 120만 불 이상이며 다른 기업의 전기 자동차 전환 비용이 12만 5천 불 정도 됩니다. 내가 소비자 입장으로 클래식 카의 전기차 전환 제품 중 어떤 것을 선택할까요? Mercedes 벤츠 300 SL Gullwing은 오리지널 컨디션으로 완벽하게 복원을 하면 200만 불이나 300만 불에 판매를 할 수 있는데 전기 자동차로 전환하면 그 가격을 받을까요? 다시 말하면 예로 제가 김홍도의 작품 오리지널을 가지고 있는데 이 작품에 덧칠을 해서 3D 효과를 내는 새로운 기능의 그림으로 재탄생시킨다면 그 가치가 더 오를까 아니면 떨어질까요? 가격이 떨어질 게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현세 작가의
외인구단의 까치 모습을 원화를 가지고 재작업을 해서 완벽한 3D 기능으로 재탄생시킨다면 가치가 훨씬 오르겠죠. 저라면 Rolls Royce, Aston Martin 같은 아주 고가의 명품 차량은 전환 작업을 하지 않겠지만 제가 제일 매력을 느끼는 모델이 미국 포드사의 브롱코를 전기 자동차로 전환하는 것을 선택하겠습니다. 옛날 브롱코의 추억과 매력에 더해 현대적인 전기 자동차의 기능과 장점을 더하면 참 훌륭할 것 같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이 모델에 흥미를 느껴 구입을 고려해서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옛날 브롱코를 구해도 가격이 4만 불에서 20만 불 중반으로 싸지 않지요. 신형 브롱코가 3만 불대면 살 수 있는데 50년 이상 된 모델이 6배 이상 더 비싸다는 건 이곳 사람들은 세월의 가치를 인정한다는 것인데 우리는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어쨌든 전기차 전환에 들어가는 가격이 옵션에 따라 다르지만 15만 불에서 옵션에 따라 20만 불 이상 들어가서 최대 40만 불이 넘는 가격이 돼서 테슬라 S를 구매하는 것보다 4배가 더 들어간다는 부담 때문에 브롱코를 어디에 처박혀 있는 모델을 몇백 불에 살 수 있고 컨버전 비용을 이 회사와 딜을 잘해서 아주 저렴한 가격에 할 수 있다면 모를까 망설여지더군요. 더욱이 예전 차량은 요즘처럼 안전장치가 좋은 게 아니라 에어백도 없고 가성비를 떠나서 목숨 걸고 비싼 돈을 내고 구입해야 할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이 회사의 전기차 전환을 위한 플랫폼은 새로 만들어진 것과 다름이 없고 마음에 들게 만들어져 주행 성능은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지만 아마 그렇게 돈 쓴다고 하면 이 나이에 와이프에게 쫓겨나서 처량하게 살지도 모르겠습니다.
허나 시장의 수요가 커지고 많은 기업이 이 분야에 참여를 하면 가격이 내려가 가성비가 올라가고 성능과 디자인도 일취월장하는 시점이 오게 될 것이고, 그때가 되면 구입하는 사람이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냥 입맛만 다시고 뒤로 미루기로 했습니다. 클래식 명차들을 전기차로 개조하는 사업이 대박이 될지 아니면 폭망이 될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우리나라에도 재주가 좋고 능력이 뛰어난 분들이 많으니까 옛날 자동차를 전기차로 전환하는 사업을 점차 펼쳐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재미있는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옛날에 현대 포니2 차량을 전기 자동차로 새롭게 탄생시켜서 Ferrari나 Lamborghini를 드랙 레이스에서 박살을 낸다는 모습을 상상만 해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옛것에 새로운 것을 더해서 재탄생시키는 사람들을 관심을 갖고 지켜보면 재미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이들이 펼쳐가는 사업으로 우리 인생에 더 많은 미소와 웃음을 가져다 주지 않을까 합니다. 항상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 여러분과 함께 하길 바라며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셔서 제게도 웃음과 미소가 같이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찾아뵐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